태야, 태야, 태야.
포켓몬 카드 어딨어?
저기 서랍장.
어디?
서랍장.
그게 어디야? 뭐라고?
서랍장.
거기에 뭐 해놨어?
거기에 카드 누가 줬어.
그래가지고?
보반은 엄청 예쁜 거 포켓몬 카드나 장난감 서랍장에 보관했어.
그랬어?
엘사가 여기 들어가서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엘사가 지금 안 하려고 지금 색깔 바꾼 거야.
음.
구독해주세요. 빵빵!